원래 출루하겠는데요.
어, 투 스트라이크 투 볼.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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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마지막 공은 어, 어, 자!
네.
아! 에코 도로 해볼래?
어?
음, 잠깐 패스해봐. 바로 아웃 시켜주겠어. 내가 투수를 해서 잠깐 아웃 시켜.
근데 포수가 던져야지 아웃시킬 수 있는데 포수가 없잖아 지금. 엄마가 포수 할까 그러면?
어. 엄마가. 아, 너 빨리 못 하잖아.
어, 바람이
아, 그냥, 아, 그냥 몰래.
원래대로 해?
어.
그래도 한번 잡아보자. 일 회에서 주자를 한번 잡아보자.
어.
어, 일 회에서 어, 아빠가 먼저 가나 공이 먼저 가나 한번 해보자.
바로.
던져.
어디다 던져요?
이제 아빠가 포수 해줄게.
내가 빨리, 내가, 내가. 나는 빠르게 뛸 거야.
어.
나는 빠르게 뛸 거야. 나는 빠르게 뛸 거야. M가 투수, F가 포수, 오케이! 이러면 바로 이겨버리는 거야. 뭐야, 바로.
자, 아빠가 이렇게 포수를 하는 거야. 던질 때 뛰어야 돼.
그럼 미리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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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네!
네!
잘했어, 잘했어.
뭐야, 애기 소리 나는데? 애기 소리가, 애기 소리. 애기 소리 나. 근데 원래대로! 아.
주원아, 아빠가 엄청 어마어마한 공을 발견했어. 우리 공은 아닌데.
왜? 근데 이거 아무도 안 쓰는 거야?
어, 주웠어.
너? 내가?
여기, 여기 아버님도.
이것도 연습. 이거 써도 되나?
던져보자.
와, 이건 엄청 딱딱한 공이야.
그, 트위터 하고, 그거, 삼천공이랑 비교해보자.
어. 아, 삼천공이랑 똑같아. 우리 이제, 이제 게임하자, 다시.
응.
우리, 우리 공이 하나가 없어졌어.
여기 봐, 여기 봐. 이거 쓰자.
그거? 아니야, 그거는 그냥 나중에, 나중에 써보자.
아, 이거 쓰자.
이따가 캐치볼 할 때 쓰자.
맞아, 이게 좀 말랑말랑하긴 하네.
어.
응. 그럼 여기 놓으면, 좀 존나나?
어, 거기 놔. 근데 그냥 그, 그대로 놔.
아, 누가 가져갈 것 같은데.
우리 여기 우리밖에 없는데.
아, 조금 저쪽에서 하고.
어. 자, 이제 시작 또. 공이 다섯 개뿐이네.
됐다.
자, 이제 또 수비 잘해봐.
응. 좋아요.
아, 좋아. 마지막. 수비 또 잘해봐.
마지막 본다, 마지막. 잡아, 잡아, 잡아. 이거까지 잡아.
아, 이것 때문에. <laughs>
아! 아! 어이없어. 이, 진짜.
야, 공중교대. 주원아, 근데 그거 알아? 아빠가 얘기했어. 아까 아빠가 한 번 주원이 전회에 경찰 쳐가지고 전주 보냈잖아.
아니.
질 수도 있지 뭘 그래.
네.
도현아, 그렇게 굴러서 던지고 그러면 안 돼.
아니, 공이 하나 어딨지?
응. 어. 너무 파울 쪽에서 기다려.
자, 갑니다. 앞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발. 오른쪽 발 앞으로 나오지 말고 아빠 쪽으로 나와. 지금.
응.
아빠 쪽으로 당겨. 그래야지 잘 칠 수 있어. 어, 또 앞으로 나왔잖아.
아니, 이렇게 아빠 쪽으로 이렇게 했는데.
그쪽 말고.
어, 여기 디디지 말고 여기 디디.
여기?
어, 그렇게. 어, 그렇게. 자, 다시.
아니, 여기는 이게 또 파울인 거야.
맞아. 이렇게 디디면은 어, 공이 오는 거를 잘 못 맞춰.
파울이.
디딜 때 다시.
여기.
어, 다시 한번 잘 디디고 쉬. 아, 그렇지. 엄청 잘했어. 방금은 진짜 잘한 거야.
응.
다시 한번.
홈런 타구다.
다시 한번. 아, 그렇지. 근데 앞으로 디디지 말고 아빠 쪽으로. 그렇지.
예.
어, 잘했어, 잘했어. 그러면 홈런 칠 수 있을 것 같아. 자, 간다. 또 앞으로 디뎠어.
아닌데? 아.
맞는데?
아.
그러니까 홈런을 못 치는 거야. 아빠 쪽으로 디뎌. 저 앞으로 디디지 마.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아니, 공이 저쪽으로 오는데, 내 머리에 떨어지면 어떻게 피하는 거야?
손에 힘, 손에 딱 힘 주고. 손에 딱 힘 주고.
아니야. 그래도 잘 맞출 수 있어.
어떻게 피하는 거야?
오! 안타. 이제부터 안타는 홈런 아니면 안 뛰어가도 될 것 같아. 땅볼은 뛰어가는데 실제, 실제 바로 확실한 안타는 안 뛰어가도 돼.
아니, 뒤에, 뒤에. 네모 타자해라, 제가 할 거야. 아, 내가 타자할까?
그래.
나는 타자, 타자할래.
주현이가 홈런 치는 타자 연습해.
타자할래. 아!
자, 발 어디다 디디는 거야? 해봐. 그렇지.
근데 공이 여기 위쪽으로 오면 어떻게 피하는 거야?
어, 거기는 볼이니까, 아니, 거기는 볼이니까 안 쳐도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피해야 되는 거야.
볼이니까 안 쳐도 돼. 스트라이크.
아니, 너, 너 방금 거야.
오! 홈런! 홈런! 홈런. 하이파이브.
예!
아, 아, 아. 아, 귀엽다. 아. 다시 가고, 다시 앞으로 가야지.
발을 한번 다시 안 들어가면 엠비씨야?
아이, 어. 스윙 연습이나 할까. 어. 아니, 매트 여기 뒤에 바로 갖고 있지 마세요. 매트, 더 가세요. 더 가세요. 우리가 벌어진 것 같지?
응.
<laughs> 응. 뒤로 돌아가.
던져, 던져. 파울.
자, 발, 다시, 잘해. 드라이 들어가.
트라이.
아, 볼.
파울.
아우.
어. 응.
아우!
못하자.
<laughs> 아니요, 주원 또 연습해.
내가 아웃됐어. 응.
어, 파울. 파울 아니고? 아웃.
아우!
아웃.
주원아, 거기 공, 공 세 개 아빠한테 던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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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쓰리아웃 아니야? 투아웃이야?
음, 투아웃이야. 응. 홈베이스 여기 이렇게 놓네. 아니.
거봐. 발을 앞으로 나오니까 손에 맞아.
맞아.
배트, 배트에 맞아야 되는데 손에 맞아. 오!
엄마, 엄마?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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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응.
예!
잘했어. 됐어. 오 대 삼? 맞지? 발 또 앞으로 나오잖아. 아빠 쪽. 오! 뭐야 봐. 방금 잘 쳤지?
아, 다!
아빠 쪽으로 나오니까 공이 잘, 잘 쳤어.